안녕하세요. 근본적인 치료로 환자들의 행복을 찾아드리는 송파 세종한의원 진승연 원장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명치료를 알기 위해 나의 이명 상태가 어떤지 면밀하게 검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치료의 방향도 달라지기 때문에 검사부터 제대로 잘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명치료만큼 중요한 이명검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명검사에서 제일 중요한 검사가 무엇이냐 꼽으라고 하면 바로 미세청력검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세청력검사는 이명치료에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 검사입니다. 우리 귀에 소리 자극이 들어오게 되면 달팽이관에서는 이 소리를 주파수별로 인식하여 전기신호로 변환합니다. 이 전기신호는 청신경을 통해 올라가서 대뇌의 청각을 담당하는 부위로 전달되는데요. 특정한 주파수 영역에서 청력이 떨어지게 되면 뇌에서는 이 소리를 인식하지 못하고 거짓 신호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명의 발생 원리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명과 청력 손실은 아주 가까운 관계에 있고 이명 치료에 있어서 어느 주파수 영역에서 청력이 손실됐는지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검사가 바로 미세청력 검사입니다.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는 이십에서 이만 헤르츠이고 이것을 가청 주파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주파수를 모두 다 같은 빈도로 사용하진 않고요. 자주 사용하는 주파수는 이백오십에서 팔천 헤르츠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순음 청력 검사에선 이 이백오십에서 팔천 헤르츠의 주파수를 여섯 개 또는 여덟 개로 나누어 일 옥타브 또는 이분의 일 옥타브 간격으로 검사합니다. 일 옥타브는 주파수가 두 배가 되는 범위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백오십, 오백, 천, 이천, 사천, 팔천 이렇게 여섯 개의 주파수를 검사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신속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미세청력 검사는 이보다 좀 더 자세한 검사를 말하는데요. 이백오십에서 만 이천 헤르츠의 주파수를 여섯 개가 아닌 육십칠 개로 나누어 검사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이백오십, 오백, 천, 이천, 사천, 팔천 헤르츠 사이의 주파수 청력까지도 파악할 수 있어 이명의 치료에 좀 더 적합한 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명 치료를 위한 두 번째 검사로는 이명도 검사가 있습니다. 이명도 검사는 이명의 특성을 파악하는 검사인데요. 이명의 주파수를 비교하는 주파수 매칭 검사, 크기를 파악하는 크기 매칭 검사, 잡음을 환자에게 점차적으로 크게 들려주어 환자의 이명이 들리지 않게 되는 최소 크기를 측정하는 최소 차폐 검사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이명도 검사는 환자의 이명을 치료하기 위한 소리 치료를 시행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적외선 체온열 검사입니다. 이명의 발생은 신체의 불균형, 그 중에서도 경추, 흉추와 연관이 큽니다. 경추와 흉추의 틀어짐은 귀가 생리적으로 올바르게 기능하는 데에 관여하는 신경들의 작용을 방해하기도 하고 머리와 목의 혈액 공급을 담당하는 혈관들의 흐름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명에 대한 복합적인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선 척추의 문제를 파악하는 일 역시 중요합니다. 어, 적외선 체온열 검사는 우리 몸 표면에 체온열을 촬영하는 검사인 동시에 체형을 한눈에 파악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어, 체온열을 촬영하는 게 대체 척추와 어떤 관련이 있냐 이렇게 묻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척추의 틀어짐으로 인해서 신경 손상 및 혈액순환의 장애가 생기면 우리 몸은 관련한 부분이 국소적으로 정상보다 뜨거워지거나 차가워지는 체온 변화를 보이게 됩니다. 또 원래 동일해야 할 몸의 왼쪽과 오른쪽 체온 분포가 서로 달라지기도 합니다. 적외선 체온열 검사는 이러한 변화를 한눈에 파악하게 해주는 검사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명 치료를 잘하기 위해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명 검사를 받으셨다면 이제 치료의 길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검사 결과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쁘다고 혹은 치료가 어렵다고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어, 이명은 치료의 열쇠만 잡으면 치료가 되는 우리 주변 일상의 질환이라 생각하시고 희망을 잃지 말고 이명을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한의원에서 어떻게 이명과 난청을 치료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